안녕하세요. 인사이트입니다. 여러분은 예능 나 혼자 산다를 보시나요? 실제 우리나라 1인 가구 숫자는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무려 30%가 넘는다고 하니 말 그대로 혼자 사는 시대가 온 듯합니다. 직장을 갖고 여유가 된다면 모를까 대부분 처음 독립을 시작하면 원룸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원룸 인테리어 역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원룸은 말 그대로 거주할 수 있는 방 하나를 뜻하는 말인데요. 방 구조에 따라 다르겠지만 휴식 공간, 취식 공간, 자택근무가 늘어난 요즘은 작업 공간까지 함께 놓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거주자는 공간이 협소하다는 생각을 필연적으로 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인테리어에 따라 여러분이 계신 그 공간이 2배나 넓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은 저희 인사이트가 여러분에게 원룸이 2배나 넓어 보이는 인테리어 비밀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모든 인테리어의 시작은 버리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특히 원룸처럼 협소한 공간을 넓게 쓰고 싶다면 버려야 하는 물건의 숫자는 더욱 늘어나게 되죠. 입지 않는 옷, 사용하지 않는 가구, 책은 물론 이어질 인테리어 계획과 어울리지 않는 소품 역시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인테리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다고 해도 그때그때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지 않는 습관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결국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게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버려야 하는 건 여러분의 습관인 셈이죠. 컬러는 인테리어의 기본입니다. 어떤 컬러를 선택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테리어 소품 구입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죠. 기본적으로 벽, 바닥, 소품 등 컬러가 통일될 경우 공간이 넓어 보이는데요. 이때 화이트 컬러로 통일한다면 공간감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추가로 가구를 구할 때 선택폭이 넓어지는 이점이 있고 컬러풀한 단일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습니다. 물론 이런 하얀색은 관리가 너무 어려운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 하얀색이 부담이라면 비교적 가까운 컬러의 베이지 혹은 연그레이 컬러와 같이 밝은 톤으로 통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공간을 넓게 사용하는 방법 중 가장 쉬운 것이 바로 정리와 수납입니다. 정리와 수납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넓은 공간이라고 해도 시각적으로 지저분해 보이고 또 좁아 보이죠. 우리는 공간이 늘 꽉 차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빈 공간이 수도 없이 존재하는데요. 침대 옆과 아래, 소파 옆, 화장대 등이 대표적입니다. 작은 공간이라도 적극적으로 living box, inner box 혹은 다목적 수납 가구를 활용하거나 조금 여유가 된다면 개별로 선반이나 책장을 맞춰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디자인의 수납 모듈 박스가 인기를 끌고 있으니 이런 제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방이 작다고 느끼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높이입니다. 외국이나 복층 구조가 아니라면 우리나라 원룸 대부분이 높이가 부족하죠. 이를 시각적으로 보완하기 위해 작은 가구를 높고 좁은 것으로 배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긴 책꽂이 혹은 천정까지 닿는 붙박이장 혹은 목이 긴 스탠드, 전신 거울 등이 있습니다. 이런 가구들은 우리 시선을 옆이 아닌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만들고 이를 통해 집이 보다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가구 외에도 긴 커튼을 설치하면 같은 원리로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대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침대, 의자와 같은 가구는 비교적 낮은 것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가구가 높고 크다면 공간에 중압감을 주게 되고 여백을 줄여 방을 좁아 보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거울을 어디에 위치시키느냐에 따라 공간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특히 원룸에서는 먼저 설명한 것처럼 좁고 긴 것이 좋은데요. 거울을 방 창문 옆 혹은 반대쪽에 설치하면 밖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반사되어 보다 공간이 넓어 보이게 되죠. 여기에 추가하여 작은 거울이나 액자 형태의 거울을 곳곳에 배치한다면 시각적으로 보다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룸에 계시는 분 중에는 실용성을 이유로 유리 소재 가구를 사용하지 않는 분이 많아요. 하지만 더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실용성을 조금 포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막힌 듯한 느낌을 주는 원목 가구보다 크게는 투명 유리 재질의 테이블, 보조의자, 선반부터 작게는 꽃병, 연필꽂이 등 소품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유리를 통과해 보이는 공간만큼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벽면은 통일감만 줘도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합니다. 하지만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면 이를 활용할 수도 있죠. 빈 벽면을 단순하게 인테리어 소품, 즉 사진이나 그림 액자로 꾸미는 것보다는 선반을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벽에 거치된 선반은 책장의 역할이나 빈번하게 사용하는 휴대폰과 같은 물품을 올릴 수도 있으며 액자를 놓아 디자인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오프닝에 말했던 것처럼 원룸은 하나의 공간에서 다양한 일이 일어납니다. 수면, 취식, 심지어 일까지도요. 언뜻 생각하기에 공간을 나누지 않고 넓게 쓰는 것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적절하게 공간을 분리해준다면 더욱 넓어 보일 수 있죠. 파티션 같은 가벽을 세우거나 어렵다면 카펫으로라도 공간을 나누면 그것을 보는 우리 시선도 나뉘게 되면서 전체 공간을 입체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합니다.
가구를 어떻게 배치하느냐도 공간감을 결정짓는 데 중요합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가장 안쪽에는 되도록 침대와 같은 낮은 가구를 배치하는 게 좋고, 바깥쪽에는 책장, 옷장과 같은 높고 큰 가구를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원근감 때문으로 집에 들어왔을 때 전보다 훨씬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찬장이나 책꽂이 등 수납 가구는 최대한 벽 쪽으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대한 바닥에 빈 공간을 만들고 중앙을 비우면 비울수록 바닥 면적이 잘 보이고 넓어 보이기 때문이죠. 정리도 끝났고 공간이 넓어진 원룸. 하지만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공간 크기에만 신경을 쓴 탓에 너무 평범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이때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소품이 바로 액자입니다. 액자는 공간을 크게 잡아먹지도 않고 다양한 곳에 배치할 수 있어 원룸 인테리어에 딱 알맞습니다. 하지만 꼭 포인트를 주고자 화려한 색감을 생각하기보다는 자연이나 풍경 혹은 창문처럼 생긴 액자를 추천합니다. 이런 이미지의 액자는 개수가 조금만 많아도 오히려 공간이 더 확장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액자는 원룸뿐 아니라 화장실이나 현관문 쪽에 배치해도 좋습니다. 이 외에도 창문을 되도록 막지 않는 것, 정장 내부에 장착할 수 있는 전등 등을 사용하면 숨겨져 있던 공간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원룸이 넓어 보이는 다양한 인테리어 팁을 다뤄보았습니다. 원룸의 경우 보증금과 월세로 특히 가전이 옵션으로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큰 의미의 인테리어를 진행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때문에 가장 먼저 물건을 정리하고 버리고 또 활용할 수 있는 저렴한 소품으로 꾸미는 게 가장 좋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 할 수 있는 인테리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파악하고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는 더 좋은 인테리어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